토르 러브 앤 썬더. 야, 이거 얼마 만에, 한 10개월 만에 영화를 보러 온 것 같은데. 시내 오랜만에 왔더니, 와, 되게 많이 문 닫았네요. 그 자영업자분들이. 옛날에 진짜 코로나 전까지만 해도 사람 바글바글 했는데, 가게들이 정말 노란자 상권이었던 가게들이 다 문을 닫아버렸어. 어수선하고 시내스럽고 그러네. 여기가 시내가 맞나? 그렇게 활기찼던 동성로가 맞나? 과연 그 돈이 많이 풀려서 물가가 오른 건가? 전 아니라고 보거든요. 돈이 없죠, 시장에. 물가는 올랐는데 돈이 없으니까 이 지경이 된 거죠. 어쩌다가 이렇게 됐나? 그래요. 그죠? 그 예전에 이야기도 보면 세금 많이 걷어서 잘 된 나라는 거의 없어요. 대부분 너무 그 자기 형편에, 우리도 그렇잖아요. 집안 형편이 안 되는데 돈 펑펑 쓰고 일하면 힘들잖아요. 그죠? 그것도 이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자기 일종의 과소비를 하게 되면 당연히 힘들어지겠죠. 그죠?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. 오늘 토르 러브 앤 썬더 보러 왔는데, 수어사이드 스쿼드 분위기가 아닐까. 저도 햄버거 하나 더 사 먹어볼까 했는데, 도저히 가격이 콜라 사 먹는 것도 부담스러울 정도의 가격이. 아무튼 조조가 대구 다른 데는 서울은 얼마 하는지 모르겠는데 다 비슷하죠? 비슷하겠죠? 조조인데 10,000원을 해요. 그럼 차비 왔다 갔다가 뭐 한 대구는 1,200원, 1,250원 정도 하니까 왔다 갔다 뭐 한 2,000, 2,500원 정도 치고, 만 1,200원 콜라 하나 사 먹고 거의 15,000원 돈이 영화 한 편을 보면 나가네요. 그죠? 이제 또 부담스러워서 영화 보는 것도 이제 부담스럽겠네. 제가 조조를 처음 봤을 때 6,000원 했나 5,000원 했나 그랬었는데, 그때는 그래도 극장들이 잘 돌아갔었는데, 그죠? 초대권 같은 것도 주고 그랬는데, 힘드네요. 그죠? 아무튼 토르 러브 앤 썬더 뭐 큰 기대는 안 되고 <laughs> 그냥 한번 토르가 어떻게 살을 빼나? <laughs> 토르의 살이 빠진 모습을 보고 싶어요. 저도 오늘 나오니까 살이 좀 빠진 것 같아. 그래서 토르가 살이 얼마나 빠졌나? 그걸 또 좀 궁금하고, 내용은 뭐 이미 뻔해가지고 스토리 라인이 이미 다 알잖아요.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그리스 신화, 북미, 저 그리스 신화 플러스 북미 신화 같은데, 북미란다 참, 그 바이킹 신화 그거 같은데, 그 게임 있잖아요. 게임 그 왜 대머리 아저씨 나와가지고 왜 쌍칼 들고 다니는 그 게임 있잖아요. 그거랑 비슷하지 않을까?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. 약간 마블 영화는 지금 약간 의리나 정으로 보는 것 같아. <laughs> 네? 의리나 정으로 보는 것 같아, 마블 영화는. 스타일이 많이 바뀌었죠. 저도 CG를 많이 넣은 영화는 좀 그래요. CG로 요즘 뭐 영화들이 거의 CG로 도배를 하니까 너무 CG를 많이 넣은 건 좀 그래요. 그 아이언맨 같은 경우도 뭐 어쩌저쩌 어벤져스나 이런 거 봤을 때 완벽한 CG, 물론 완벽한 CG가 있지만 그래도 그 어느 정도의 그 리얼한 어떤 그런 스토리 장면이 들어가야 좀 더 보기 좋지 않나. 근데 토르는 처음에는 CG 별로 안 넣었었는데 갈수록 CG를 요즘 많이 넣고 있죠. CG 넣는 게 너무 비싸긴 하죠, 그죠? 비싸긴 하지만 어쨌든 뭐 CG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좀 그래요, 그죠? 좀 리얼감이 떨어지는 게 아닌가. 오늘 또 안 나왔던 그 사람도 나오죠, 그죠? 그 블랙스완, 그 사람 이름 뭐지? 또 그 사람도 나오고, 옛날 여자친구, 지금 여자친구, 옛날 여자친구 둘 다 나오죠. 뭐 그런 관계, 뭐 원형각시가 아닐까. 원형각시하고 해변으로 가요가 아닐까. 원형각시 해변으로 가요, 남자 훈련소, 요 한 3개 정도 예상해 봅니다. 남자 훈련소는 처음 들어보시죠? 그런 게 있어요. 좀 야한 시나리오가 있어요. 제가 쓴 게. 거기 쓴 게 아닌가. 뭐 제가 썼다고 하긴 좀 그런데 하여튼 설정을 바꾼 게 있어요. 이거는 다 아는 건데, 다 아는 건, 여러분들이 아는 사람은 다 아는 건데, 설정을 약간 바꾼 게 있어요. 하여튼 뭐 그 남자 훈련소라는 게 그거지 않을까? 뭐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아무튼 영화 시간이 다 돼가지고, 선토크 <laughs> 오랜만에 한 10개월 만에 영화 보러 온 것 같은데, 아무튼 선토크, 여러분들도 좀 올랐지만 그래도 가장 저렴하게 즐길 수 있는 문화생활 아니겠습니까? 영화 한 편 보는 게. 여러분들도 가까운 영화관에 가서 영화 한 편 보시고, 조조는 10,000원이다. <laughs> 조조가 10,000원으로 올랐다. 그걸 알고, 영화 관람할 때, 정보가 됐으면 합니다.
토르 러브 앤 썬더. 포스터에 많은 게 나와 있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. 뭐 그대로 나와요. <laughs> 뭐 여기서 크게 플러스도 안 되고 마이너스 안 되고 딱 요만큼 하나 없다, 하나 좀 부족하다. 이터널스? 이터널스 그 왜 큰 로봇 같은 그 있지 않습니까? 그게 안 나오네요. 그게 조금 역할을 하는데, 그게 비중 그렇게 크진 않지만 그게 어쨌든 역할을 좀 하는데 그게 안 나오고, 뭐 어쨌든 요런 구도에서 뭔가 크게 벗어나진 않아요. 그 옛날에 유튜브에서 제가 봤던 그 저기 뭐지? 블랙스완 나오는 그 애니메이션이 있었죠. 만화책 스토리가 있었는데 거기에서도 이제 암에 걸려가지고 뭐 이렇게 피닉스가 들어왔나? 몸에 이렇게 피닉스가 들어오면서 부활을 했었나? 제 기억으로는 그런데 뭐 그거랑 비슷한 느낌? 그거랑 비슷한 느낌이고, 뭔가 이렇게 스토리를 정리하는 느낌? 스토리를 정리하면서 새로 만드는 느낌. 그 마블이 지금 디즈니가 마블을 인수하고 스토리가 좀 이상해요. 예전에 그 맛이 좀 안 나는 것 같다는 그런 생각. 감독은 안 바뀌었는데, 약간 수어사이드 스쿼드 느낌? 하나도 없다고 이야기는 못하겠고 약간 수어사이드 스쿼드 느낌 좀 나요. 근데 많이는 안 나는데 조금 나요. 감독이 그 감독이라서 그런가. 이거는 이제 그 엔드게임이었나 그게? 이제 비행기를 타고 떠난 이후에 어떤 생활을 했나? 뭐 그런 이야기, 그런 이야기부터 시작을 하고, 전체적인 내용은 갓 오브 워, 여러분들 아시죠? 갓 오브 워라고 그 유명한 게임 있죠? 그거 한 3편하고 4편하고 섞어놓은 느낌? <clears throat> 그 갓 오브 워 3편하고 4편하고 섞어놓은 그런 느낌. 어차피 그 갓 오브 워라는 것 자체도 그 토르 스토리, 그러니까 그 토르의 스토리를 어떤 참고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뭐 크게 뭐 다를 거라 생각하지 않고 어차피 그쪽으로 이렇게 흘러간다고 보거든요. 거기서 많이 참고를 했을 테니까, 그죠? 거기에서 애니메이션의 그 만화책에 있던 스토리 내용을 이제 조금씩 섞었겠죠, 그죠? 액션은 그렇게 그 옛날에 신들의 전쟁이라는 그 그리스 신화 있었거든요. 그게 뭐지? 이렇게 황금 갑옷 입고 나오는 약간 그런 느낌? 토르가 약간 업그레이드 되고, 뭐 제인도 다른 제인의 어떤 스토리, 제인의 어떤 스토리가 나올 것 같고, 뭐 다 이야기 해드리면 좀 그렇잖아요. 근데 보고 나서 조금 실망하실 수도 있고, 그냥 뭐 의리상 그냥 뭐 어떤 내용인가 궁금하시면 한번 보는 것도 괜찮고, 그죠? 근데 크게 글쎄 강추까지는 그냥 뭐 좀 볼 거 없으면 보는 게 <laughs> 강추까지는 솔직히 하고 싶진 않아요. 조금 실망스럽다. 그 수어사이드 스쿼드를 보면서 저 좀 실망스럽다 싶었던 그 부분이 거의 다 나와요. 약간씩 그런 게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좀 진지, 여태까지 토르는 저번에 그 저번 토르 있죠. 헐크하고 나왔던 토르? 라그나로크였나? 저 그게 굉장히 연출을 잘했다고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, 그런 느낌을 약간 원했었는데 조금 너무 가볍게 가지 않았나? 좀 진지하게 갔어야 되지 않나? 진지하면서 어떤 그 뭐지? 그 약간 사랑? 뭐, ex girlfriend? 약간 뭐 전 여자친구? 뭐 그런 느낌? 뭐 첫사랑? 뭐 이런 느낌. 첫사랑은 아니겠죠. 뭐 아무튼 그런 느낌? 그런 느낌을 보여주고 있지 않나. 화려한 CG는 많이 나오는데, 근데 악당이 약간 다크해가지고, 좀 어두컴컴하게 많이 나와서, 그게 조금 반감 효과가 있지 않나? 그런 생각이 들고. 크리스찬 베일, 이거 배트맨 아저씨죠. 전 배트맨 아저씨죠. 이 사람은 진짜 그 연기의 거의 절정을, 연기의 끝판을 보여줍니다. 예. 거의 이 역할, 이 배역도 약간 배트맨하고 좀 비슷하거든요. 배트맨하고 조금 비슷한 느낌이 있어요. 그런데, 정말 잘 살리지 않았나? 그러니까 이 아저씨가 약간 갓 오브 워에 나오는 그 대머리 아저씨하고 닮았죠. 근데 몸만 근육질이 아닐 뿐이고, 갓 오브 워 나오는 그 아저씨랑 되게 닮았어요. 전체적인 느낌도 그 사람하고 닮았다고 보긴 좀 그렇고, 하여튼 캐릭터가 그 갓 오브 워 대머리 아저씨하고 좀 닮았어요. 여기저기 상처나 있는 것도 그렇고, 뭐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, 그 사람하고 되게 비슷해. 하여튼 연기는, 정말 연기가 이렇게 차이가 난다 그러나? 그러니까 뭐 아카데미 주연상급하고, 약간 신인상급하고 <laughs> 연기는 정말 이 크리스찬 베일이 정말 연기는 이제 무르익었다. 요런 연기는 그냥 단순히 배트맨 액션 연기가 아니라서 좀 힘들 수도 있었는데 굉장히 멋지게 굉장히 이건 그냥 단독으로 영화를 찍어도 될 것 같을 정도로 굉장히 연기가 이 영화를 러브 앤 썬더를 그걸 살렸다. 죽어가는 러브 앤 썬더를 살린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고, 우리 이제 조연들 그 아스가르드, 뉴 아스가르드, 뉴 아스가르드에서 이제 다시 만나죠. 둘이 만나서 토르 여자친구인 건 모르는 상태로 둘이 그냥 친하게 지내는, 약간 그 발키리 자매같이 그렇게 친하게 지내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 나와요. 근데 둘이 이제 좀 불편하죠. 전 여친과 현 여친이기 때문에 어떤 그런 관계를 이렇게 간접적으로 묘사하는 그런 게 좀 나와요. 근데 우리 뭐지? 우리 블랙스완이 연기를 잘해요. 표정 연기라든지 감정 연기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잘하고, 뭔가 마무리 짓는 그런 느낌? 뭔가 마무리 짓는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굉장히 멋있게 나오고, 토르 저 망치 묠니르도 업그레이드가 돼요. 그러니까 우리 블랙스완의 어떤 그 스타일에 맞게 신기술이 나와요. 새로운 CG가 나오고 신기술이 나오고, 굉장히 멋지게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되고, 토르 무기도 토르 그 도끼는 업그레이드가 안 되는데, 또 무기가 남의 무기를 뺏어서 쓰는 그런 게 있는데, 그거에서 조금 이제 업그레이드, 그러니까 묠니르가 한 음속이었다면, 묠니르가 음속이고, 그 도끼가 초음속, 극초음속이었다 그러면 이제 광속으로 넘어가는 그런 무기를 얻게 되는데, 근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, 뭔가 이렇게 합쳐졌으면 좋겠어요. 합쳐졌으면 좀 더 멋있었을 텐데, 아니면 토르가 이렇게 저 무기를, 특이한 무기를, 광속 무기를 얻었을 때 토르 스타일로 바뀌었으면 좋았을 텐데, 그러니까 도끼 스타일로 형태가 도끼 스타일로 바뀌었으면 좋았을 텐데, 그게 좀 아쉽고, 큰 도움은 안 된다고 봐야죠. 새로운 무기를 얻었지만 그 무기가 그렇게 큰 도움은 안 돼요. 그러니까 제우스가 나오자마자 저기 그, 저 아저씨 그거잖아요.
거기 뭐지? 글래디에이터잖아요. 글래디에이터가 아저씨가 왜 저렇게 토르하고 같이 운동을 좀 해야 되지 않나? <laughs> 제우스를 또 비꼬는 건가? 어? 아무튼 뭐 저 아저씨도 열심히 운동을 하겠죠. 그 갓 오브 워 3를 보면 그 제우스하고 싸우는 그게 있죠. 근데 너무 어이없이 끝나버리기 때문에 좀 더 아쉽고 뭐 꼭 그 아베의 죽음을 예언한 듯한, 아베, 일본 전 총리 아베의 죽음을 예언한 듯한 그런 느낌? 약간 그런 스타일로 나오는데 좀 그래요. 이 영화가 먼저 개봉했죠. 아베가 죽기 전에 이 영화가 먼저 개봉했죠. 그죠? 아베의 죽음을 예견한 듯한 그런 느낌? 뭐 그런 스타일로 나와요. 토르 갑옷은 약간 업그레이드 됐고, 약간 아이언맨처럼 이렇게 상황에 따라서 조금 이렇게 좀 이렇게 뭐 늘어난다 그래야 되나? 늘었다 줄었다 늘었다 줄었다 하는, 그러니까 망치를 잡게 되면 아이언맨처럼 이렇게 갑옷이 만들어지는 뭐 그런 스타일로 좀 바뀌는 그렇게 돼요. 둘이 뭐 옛날 이야기하고 약간 옛날, 그러니까 갑자기 토르 시리즈에서 블랙스완이 빠졌잖아요. 빠지면서 그동안 뭐 했나 뭐 이런 거, 빠져 있을 때 그동안 뭐 했나 이렇게 스토리를 약간 뭐 이렇게 집어넣는 느낌? 엔드게임 때 뭐 했나? 약간 그런 스토리를 집어넣는 느낌이고, 저 갑옷은 묠니르를 잡으면 저 갑옷이 생성이 되는, 옛날에는 묠니르를 잡는다고 해서 갑옷이 생성되지 않았는데, 요번에는 묠니르를 잡거나 도끼를 잡으면 갑옷이 입혀지는 뭐 그런 아이언맨 같은 그런 느낌? 그런 느낌으로 나와요. 마지막 그걸 이야기해주면 좀 그럴 것 같아서, <laughs> 예, 하여튼 뭐 그래요. 예. 굉장히, 예, 아프고 그 크리스찬 베일하고 블랙스완하고 이렇게 약간 대비되는, 둘이 약간 대비되는 그런 스타일로 나와요. 이거는 이제 초반에 그 같이 비행기 타고 이렇게 갔잖아요. 비행기 타고 떠났잖아요. 떠나가지고 이제 뭐 전 세계 다니면서 이렇게 막, 누가 구조 신호를 요청하면 이제 가서 구해주고 뭐 그랬나 봐요. 그래가지고 약간 그 도 닦는 느낌? <laughs> 토르가 이렇게 약간 도 닦는 느낌? 뭐 그런 느낌으로 좀 나와요. 그리고 이제 다음 이걸 이야기해도 되겠죠? 이미 쿠키가 나왔죠. 쿠키가 이미 오픈된 걸로 아는데, 다음 스토리는 이제 발할라라고 해야 되나? 발할라라고 하는 그쪽으로 갈 것 같아요. 마지막에 그게 나왔기 때문에 다시 이제 예전 멤버들이 다시 모이지 않을까. 뭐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아무튼 토르 뭐 보고 싶으신 분들은 보시고 <laughs> 재밌어요. 근데 오랜만에 보니까 재밌고, 조금만 더 진지했으면. 저는 그 예상 저쪽 팀하고 같이 움직일 줄 알았는데 조금밖에 안 나오고, 근데 너무 CG를 도배를 해가지고 조금 거부감은 있긴 해요. 너무 CG를 도배를 해가지고. 아무튼 뭐 토르 러브 앤 썬더 또 만들어질까? 또 만들까? 또 만들어질까? 저는 오히려 그 갓 오브 워 4였나? 그 아들하고 같이 사냥하러 다니는 그 갓 오브 워가 훨씬 더 좋지 않았나? 그게 오히려 저는 게임 스토리로 그게 더 게임 스토리가 러브 앤 썬더보다는 훨씬 더 재밌고 완성도가 있지 않았나? 그렇게 생각이 들고, 뭔가 너무 짧은 시간에 너무 많은 걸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뭐 하나도 제대로 못 보여주는 그런 느낌? 뭔가 제대로 하나를 못 보여주고, 스토리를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해가 뭔가 하나의 스토리가 아니고 너무 많은 걸 집어넣다 보니까 이것도 조금 저것도 조금 이것도 조금 이러다 보니까 뭔가 좀 중구난방이지 않았나. 그리고 로키가 안 나오다 보니까, 로키가 여기서 장난을 좀 쳐야 되는데 그래야 좀 긴장감이 이렇게 생기는데 로키가 안 나오다 보니까 조금 그런 게, 이게 긴장감을 주는 어떤 캐릭터가 좀 떨어지지 않나. 누가 이렇게 방해하고 뭔가 도와주는 척 하면서 방해하고 이래야 되는데 그런 게 좀 부족하지 않나. 위기감을 고조시키는 그런 게 좀 부족하지 않았나. 좀 뻔하지 않았나. 한 초등학생 정도가 봐도 크게 머리가 아프지 않을 정도의 수준의 어떤 스토리지 않았나. 그런 게 좀 아쉽고, 수준이 너무 낮지 않았나, 스토리 라인이. 그런 게 좀 아쉽고, 중간에 흑백으로 바뀌는 장면이 있는데 뭐 괜찮았어요. 그 나름 근데 그 바뀌면서 광원 효과가 더 빛났기 때문에 괜찮았고, 이터널스는 이터널스가 나오면 다 그렇게 내용이 좀 느낌이 좀 이상해요. 그죠? 그러니까 리얼 이터널스 그 거대 그 로봇 같은 거 있잖아요. 그것만 나오면 좀 약간 비현실적으로 변해가는 것 같아요. 그게 안 나올 때가 훨씬 더 좋지 않았나?
아무튼 토르 러브 앤 썬더 훨씬 업그레이드 된 무기와 약간의 삼각관계와 다음 스토리가 약간 기대되고, 그리고 뭔가 세대 교체하려는 느낌? 세대 교체하려는 그런 느낌? <clears throat> 그런 느낌을 하고 주고 있는데, 글쎄, 좀 많이 아쉽다. 많이 아쉽다 이런 느낌이 드네. 여기 롯데 영플라자 있었는데 없어져 버렸네. 헐. 그거 롯데 영플라자 진지 얼마 안 됐는데. My God, 뭘 지으려고 이렇게 땅을 크게 사셨나? 이것도 완공됐네요. 오랜만에 왔더니, 우와, 높다. 오랜만에 왔더니 시내 공사 되게 많이 하네. 이쁘게 잘 지났네.